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너피스로그의 스타벅스 갈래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아침이라서 지금 너무 피곤합니다. 오늘은 바로 프리퀀시 상품 코지 후드 티를 제가 받아서 이걸 빨리 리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연습에 가기 전에 촬영 중입니다. 자, 한번 열어볼까요? 이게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어요. 짜잔. 오, 상당히 큰데? 입어봐야겠죠? 이거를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되게 큰데요? 여기 주머니도 있고 스타벅스 귀엽게 생기긴 했네요. 여기까지입니다. 길이가 되게 무릎 밑에까지 길이가 와서 옆에 또 이렇게 트임. 재질은 그 수건 재질. 안에 이렇게 보들보들한 느낌보다는 좀 생각보다 꺼끌꺼끌해요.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리나요? <laughs> 후드 한번 써보라고요? 자, 이거 한번 붙여보고. 야! 이렇게 붙이게끔 나와있고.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 뒤에까지가 되게 작네요. 궁금하신 사항이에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길어서 크다. 애기들이 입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이제 프리퀀시를 거의 다 모았잖아요. 프리퀀시를 많이 모아서 이 상품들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크림 그리고 그린 색상은 지금 솔드 아웃이 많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두 개로 많이 몰린 것 같아요. 코지 후드 물놀이 갈 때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고, 안에 수영복 입고 위에 이렇게 걸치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캐빈 파우치, 캐리백. 캐리백은 꽤 크더라고요. 그래서 캐리백도 하나 신청하긴 했어요. 그래서 캐리백을 제가 빠른 시일 내에 받아서 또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덥네요. 이거 두꺼운 재질이어가지고 모델들이 입었을 때는 되게 여기서 리뷰를 마치고요. 우리 캐리백을 받으면 제가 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